반갑습니다. 주박사입니다. 네, 하루 만에 4.61%가 오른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 어제까지만 해도 계속 곤두박질쳐서 불안하셨나요? 제가 말씀드렸죠. 정보도 받아보시고 공부하시면 기회라고 생각될 거라고요. 기관의 움직임에 대응하신 분들은 수익 보셨을 거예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에너지 고속도로 공약까지 더해져서 시장은 더 커지고 있으니까요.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 가스터빈, 해상풍력이라는 삼중 에너지 성장 엔진을 확보했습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폭증하는 전력 수요. 특히 AI 산업의 전력 집약성 때문이에요. 그래서 원전이 다시 돌아온 겁니다. 후쿠시마 사고 이후에 외면받던 원전이 ai 산업 덕분에 부활 중에 있는데요. 전기 소모가 많은 ai 시대에서는 탄소 없이 안정적인 전력 공급원이 필요하고 우리는 그 시장을 노려서 돈을 벌어갈 겁니다. 마찬가지로 더 자세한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그 비밀에 대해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세계는 급격한 변화의 물결 속에 있습니다. 미래 에너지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환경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 모두의 마음 속에 자리 잡고 있죠. 저 역시 투자자로서 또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이런 고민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전 세계의 미래 먹거리가 걸린 내용입니다. 단순한 급등 섹터가 아니에요. 향후 5년, 10년, 20년 계속해서 커질 테마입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SMR 이 단어 이젠 낯설진 않는데 과연 이게 현실이 될까? 라는 의문을 가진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혹시 영화 중에 아이언맨을 기억하시나요? 주인공 토니 스타크가 가슴에 단 작은 에너지 장치. 그게 바로 아크 리액터예요. 이 작은 장치 하나로 아이언맨은 전 세계 어디든 날아다니고, 무기도 막아내고, 도시 하나를 살려내는 에너지를 만들어요. 사실상 이 SMR은 이 아크 리액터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거대한 원전설비가 아닌 매우 작고 안전한 원자로 이게 현실에서 가능해진 거예요. 그리고 전 세계가 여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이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처음에 다들 의심했죠. 문자가 무료라고? 인터넷 잘못 키면 큰일 나? 와이파이? 무료 인터넷? 에이, 말도 안 돼. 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불과 몇년 만에 스마트폰은 전 세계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스마트폰 없이 살아가는 것이 상상조차 어려운 시대가 됐죠. 이제 SMR도 똑같습니다. 공장 부지도 필요 없고 바닷가에 지을 이유가 없어요. 그 거대한 원전이 터질까봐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고 후쿠시마처럼 지질과 해일로 누출될 일도 없습니다. 지금은 낯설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요. 향후 1, 2년 안에 우리의 일상 속에 깊숙이 파고들 기술입니다. 그만큼 파급력과 가능성 그리고 시장 가치가 어마어마한 분야라는 겁니다. SMR은 Small Modular Reactor 즉 소형 모듈형 원자로를 뜻하는데요. 기존 대형 원전과 비교해보면 차이점이 뚜렷합니다. 대형 원전은 수기가와트급의 전력을 생산하지만 건설 비용이 수조원에 달하고 건설 기간도 10년이나 가까이 걸립니다. 게다가 사고가 났을 때그 피해 규모는 상상하기도 어려워요. 반면 smr은 300메가와트 이하의 출력을 가진 소형 원자로로 필요한 지역에만 모듈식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마치 레고 블럭을 조립하듯이 필요한 만큼만 설치하고 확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당연하지만 기술적으로도 뛰어납니다. SMR은 자연 냉각 시스템을 통해서 외부 전력 없이도 안전하게 원자로를 식힐 수가 있습니다. 즉, 후쿠시마 사고처럼 정전이 발생해도 멜트다운이 일어날 확률이 극히 낮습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실생활 속 적용 가능성입니다. 기존 원전은 도시 외곽이나 바닷가처럼 대규모 부지가 필요했던 반면에 SMR은 도심 근처, 군사 기지, 섬 오지 등 다양한 곳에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조선업과 SMR의 결합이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선박에 SMR을 탑재해서 원거리 항해 중에도 전력 자립이 가능하게 하는 SMR 추진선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에요. 이미 미국, 프랑스, 러시아는 군사 목적과 극지 항해용으로 이런 소형 원자로 탑재 선박을 개발 중이고 한국 역시 선박용 SMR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해상 물류, 군사 안보, 해양 자원 탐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SMR 기반 선박이 필수 인프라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추가로 AI 산업의 급부상으로 인해서 데이터 센터로 인한 전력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smr은 이런 상황에서 데이터 센터 전용 전원으로도 가장 적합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각국에서는 smr 인프라 확장을 위해서 엄청난 연구개발비를 쏟아붓고 있고 국내에서도 이미 스마트 혹은 ismr이라는 이름으로 실증 및 표준 설계가 진행 중입니다. 신한 자산운용은 미국 원전 밸류체인 전반에 집중 투자를 선언했고요. sol 미국 원자력 smr etf를 신규 상장했다고 발표했죠. 근데 아직 주식 시장은 조용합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시장은 온통 AI에 쏠려 있습니다. 모든 자금이 엔비디아, 반도체, 데이터 기업에 몰리고 있죠. 하지만 그 이면에서는 AI 테마에 맞춰서 데이터 센터의 막대한 전력량에 초점을 두고 조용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SMR 관련 기업들의 매집 움직임입니다. 기간 투자자들은 이미 이 흐름을 읽고 있습니다. 지금은 AI가 과열된 사이클이고, 다음 먹거리를 선점해야 될 시기, 그게 바로 SMR인 겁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질문, 왜 지금인가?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은 기술의 상용화가 되기 바로 직전, 골든 타임이기 때문이에요. 이미 정책 지원은 시작됐고, 미국, 유럽, 중동 국가들이 대규모 수주 계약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역시 두산 에너빌리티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SMR 수주 경쟁에 뛰어들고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아직 이 흐름을 잘 모르고 있어요. 아니 사실 정말 소수의 전문적인 애널리스트들만이 이 흐름을 눈치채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럴 때가 가장 좋은 진입 타이밍이죠. 아직 언론에서도 본격적으로 다루기 전 예전 스마트폰이 세상을 바꾸기 직전에 그 기술을 이해한 사람만이 큰 부를 얻었듯이 smr 역시 지금 세상을 바꾸기 직전에 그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 s m r 좋고 유망하고 최고의 미래산업인 거 알겠어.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이 좋은 건데? 아무거나 투자하면 돼? 그래서 제가 이것까지 준비해왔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께 첨단 미래산업의 주역 이 smr에 관련된 유망 종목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미 다 올랐다 라고 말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 지금의 주가는 오히려 바닥이거든요. 아직 실적 반영이 전혀 안 되었고 시장 참여자들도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첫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한국 원전 산업의 핵심 기업이죠. 기존의 대형 원전 기술력을 바탕으로 smr 사업에서도 선도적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뉴스켈 파워와의 협력을 통해서 smr 핵심 부품인 원자로 용기 증기발생기 열 교환기 등을 납품을 하고 있으면서 미국 유럽 중동 등 다양한 수출시장에서 수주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미 약 4천억 원 규모의 smr 부품 수주 계약 체결이 됐고 앞으로 이라크 체코 루마니아 등의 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가도 보면 2022년 15,000원에서 2024년 한때 26,000원까지 상승했다가 현재는 SMR ETF 승인 발표 후에 3만 원대 후반까지 올라서서 횡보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숨고르기일 뿐이죠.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두 번째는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SMR 전문 기업이죠. 세계 최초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설계 인가를 받은 기업입니다. 보이저 시리즈를 통해서 상업용 SMR 건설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특히 2030년까지 미국 유타주의 상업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고, 향후에 미국 전체 전력 인프라 구조 개편의 중심에 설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3년 초 10달러대에서 2024년 2달러까지 조정을 받았지만, 최근에는 엄청난 반등세를 보이고 있으면서 장기적으로는 30에서 40달러 이상도 기대되는 흐름이죠. 주산 에너빌리티와의 긴밀한 협력도 향후 동반 수혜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점에서 국내 투자자들도 반드시 체크해야 할 종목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종목 원전의 두뇌를 만든다. 이런 슬로건을 가진 기업입니다. 이 종목은 아직까지 거의 아무도 모르는 기업이죠. 제가 정말 수많은 정보와 수많은 기관과의 접촉을 통해서 매집이 진행 중인 사실을 알아낸 이제서야 막 뜨기 시작한 상장 초기의 무서운 신인 종목인데요. 원전의 MMIS 계측 제어 시스템을 전문으로 개발하는 기술 기업입니다 원전의 두뇌라고 할수 있는 영역으로 특히 SMR에서 가장 중요한 안정성을 담당하고 있는 만큼 더 정밀하고 빠른 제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기술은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이 회사는 이미 신한률 3, 4호기 프로젝트에 수백억 원 규모의 제어 시스템을 납품한 실적이 있어요 그로 인해서 한국수자원자력고리원자력본부하고 연관이 되어 있고 ISMR에서도 주요 파트너로 참여 중에 있습니다. 기술력은 뭐 세계 수준이지만 소규모 기관의 매집으로 인해서 아직까지는 리포트도 없고 뉴스 기사 단한 줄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3개월간 주가를 보면 뚜렷한 매집 흔적이 보입니다. 그 두뇌를 막고 있는 아직까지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잠들어 있는 이 종목이 과연 얼마나 오를 거라고 생각하세요? 10배요? 20배요? 아이폰이 세상에 출시한 뒤 일주일이 지났을 때까지도 애플의 주가는 단돈 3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애플의 주가는 200달러가 넘죠. 단돈 100만 원만 투자했어도 6,600만 원, 1,000만 원이면 6억 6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거금을 거머쥘 수 있었다는 거죠. 저는 이 종목이 100배 이상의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SMR 관련 수주가 본격화가 되고 시장이 이 기술의 핵심 가치를 깨달았을 때이 종목은 단숨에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를 거니까요. 간혹 몇몇 구독자님들이 물어보세요. 그렇게 좋은 거면 너 혼자 먹지? 왜 나눠주려고 하니? 네. 이거 혼자 못 먹습니다. 이런 종목은 기관이 이미 개입해 있고 들어올릴 세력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이 유입하시면 절대 못 버팁니다. 매수 타점, 매도 목표가 설정. 정확한 진입 타이밍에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는 기관의 움직임을 보여야지 목표가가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습니다. 영상으로 공개를 하면 개개인들이 아무 타점에 막 들어가서 자리 잡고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사칭해서 제 종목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유료로 팔아먹는 그런 사기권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정보, 정확한 매수가와 분할 전략, 매도 목표가와 보유 기간, 이런 정확한 내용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문자나 DM으로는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문자 오는 건 제가 아니니까 꼭 사층에 주의하시고 반드시 정식 절차를 통해서 신청해 주세요. 무조건 무료입니다. 어떤 대가 받지 않습니다. 대신 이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죠. 서울의 내집 마련도 점점 더 힘들어지고 출산율은 역대 최저, 국민연금도 언제까지 유지될지 모르는 불확실한 지금, 진짜 살아남기 위한 투자를 고민해야 될 때입니다. SMR은 미래 에너지의 표준이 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지금의 이 종목들은 정말 상상도 못할 기회를 줄 겁니다. 제가 총대를 맨 거예요. 그 누구도 언급하지 않은 내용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함께 누리기 위해서 발언했습니다. 방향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발걸음을 내디뎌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